네, 오늘도 같이 한번 시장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장을 같이 보긴 봐야 되는데 오늘은 할 얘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휴림로봇 요 종목만 앞에서 조금 매매를 하고 나왔고요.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나왔고 그 이후에 딱히 매매한 종목이 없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퍼스텍, 에코플라스틱 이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퍼스텍 같은 경우에는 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일봉상 저항이 너무 많죠. 이런 경우에는 호가의 그 물량들을 먹어주는 속도가 빠르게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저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항, 이 윗꼬리가 상당히 많을 때는 뭐 하더라도 물량을 정말 많이 줄이겠죠. 어쨌든 리스크가 있는 상태에서 물량 베팅하기란 조금 쉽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 퍼스텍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휴림로봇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비슷한 타이밍에 퍼스텍도 움직인 거죠. 그래서 저는 퍼스텍은 좀 건너뛰었고요. 그리고 오늘 그 원자재 제재 관련해서 이 플라스틱 관련주 에코플라스틱, 코오롱플라스틱, GNC에너지 이 종목들 올랐는데 뭐 코오롱플라스틱은 마지막에 결국 무너지기도 했고 에코플라스틱은 상한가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뭐 요런 상승은 제가 원하는 상승은 아니었기 때문에 애초부터 내가 이 종목을 매수를 진행해야지 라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보시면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강하긴 했어요. 강하긴 했는데 상까지 가는데도 불구하고 요때까지만 해도 거래대금이 1,000억이 안 넘었거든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상 근처까지 가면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에 내가 베팅을 하기란 조금 부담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가파르게 오른 상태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매하기란 여기까지 떨어진다면 이런 경우에는 손실이 커요. 조금만 떨어져도 막 4%, 3%씩 떨어지기 때문에 뭐 3천만 사도 100만 원씩 그냥 까고 시작하는 경우가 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제 관점이에요. 여기서 자신감 있게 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급하게 올린 캔들 보이시죠? 캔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퍽퍽 이렇게 올라가는 캔들, 이런 구간에는 약간 이런 구간에 매물이 약간 좀 비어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코플라스틱은 매수를 진행하진 않았습니다. 뭐 상한가에 들어갔지만 뭐 저는 상따도 하질 않았어요.
뭐 중간중간에 철강주 좀 강했고요. 그리고 대한전선 조금 약간 좀 힘이 보이기도 했지만 제가 요런 구간을 좀 돌파하면 매매를 해보려고 했었고, 요쪽 호가에 150만 주인가 140만 주였는데 좀 눌리니까 또 200만 주로 바뀌는 그 호가 가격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좀 돌파하고 여기가 저항이에요. 보시면 일봉상 저항이에요. 2145 보시면 2145 제가 그어놨죠. 여기를 돌파하고 나서 좀 보자 라고 생각해서 그어놨는데 결국 여기 이쯤에 있었던 그 대량의 호가도 먹어주지 못할 뿐더러 도달도 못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었어요. 어린이날 전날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조금 매수를 안 하는지, 아이들 선물을 사주려고 그래서 그런지 돈이 조금 안 들어오는 시장이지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어떻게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거래대금 측면에서도 코스닥이 대금이 좀 상당히 약했다고 봅니다. 어제는 뭐 8조 3천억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오늘은 뭐 7조대 초반, 극초반이죠. 7조 1천억이니까 극초반이죠. 그래서 대금 측면에서도 매매하기가 좀 까다로운, 이렇게 대금이 안 좋아도 하나의 테마에만 돈이 집중적으로 몰린다면 매매를 충분히 진행을 해볼 수는 있거든요. 매매를. 근데 어느 하나 완전히 집중이 돼서 테마가 움직이는 건 경우는 없었어요. 오늘 중간중간에 기산텔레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루원도 있었고 뭐 여러가지 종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번 조금씩 조금씩 치고 올라간 종목들이 마지막에 GNC 에너지도 있었고 TYM도 꾸준히 뭔가 순위권 상위권에 있었고요. 휴림로봇도 죽고 나서 계속해서 횡보치면서 대금은 조금씩 계속 거래가 되었고요. 그래서 어느 하나 일정한 테마에 돈이 쏠리는 그런 느낌을 제가 못 받았어요. 사실 트레이더라고 한다면 그러한 죄송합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민감하게 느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금 더 비중을 올릴 수가 있게 되고 더 확실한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최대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만 좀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이 종목이 개별로 움직인다고, 아니면 해당 테마가 보통 A급 테마가 이 정도의 파이를 갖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은 다 이 정도? 이 정도의 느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파이의 그 테마라고 한다면 매매하기가 굉장히 껄끄럽겠죠. 그렇다고 무작정 올라가는 주식을 매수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어쨌든 에코플라스틱 상한가에 갔고 퍼스텍도 크게 올랐으니까 이 종목에서 수익 보신 분들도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연휴 전에 수익을 보고 간다라는 건 뭐 좋죠. 즐겁죠. 오늘 분봉들을 보면 굉장히 조금 어지러운 하루였지 않나 싶어요. 수산중공업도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CIS도 왔다 갔다 뭔가 롤러코스터의 느낌이 굉장히 강하죠. 기산텔레콤도 굉장히 꼬불꼬불 <laughs> 어지럽죠. 그래서 오늘 시장은 뭔가 강했던 테마가 없는 것 같다. 확실한 테마와 확실한 종목이 뭐 장 초반에는 퍼스텍 정도, 휴림로봇 정도 강했지만 그 이후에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거래대금 상위창을 좀 볼까요? 거래대금 상위창을 봐도 보시면 휴림로봇이 어제부터 계속 1등이었고요. 그리고 급등하지 못한 대한전선, 그리고 2등주 코오롱플라스틱, 그리고 어제 올랐었던 TYM, 그리고 장초반에 잠깐으로 죽었었던 퍼스텍. 뭔가 하루 종일 주도했다 싶은 종목이 없죠. 아마 이런 날에는 여러분들도 매매를 많이 진행하지 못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죠? 뭐 어린이날 끝나고 나서 금요일 시장에서는 조금 좋은 테마, 강한 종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오늘은 딱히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매매도 거의 안 했고 휴림로봇만 장초반에 잠깐 했고 뭐 이후에는 매매한 게 없어서 드릴 말씀이 없고, 어쨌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손실을 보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금요일날 더욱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